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에티오피아 농촌의 토착 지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에티오피아를 위한 개발 원조 중 주목할 사례로서 농촌개발 그리고 한국의 새마을운동에 바탕한 모델 적용과 개발 사업 사이에서 현지 토착 지식의 변수에 따른 시행착오의 사례가 있습니다. 에티오피아 지역 농촌의 몇 가지 토착 지식을 먼저 살펴본 다음 현장의 시범마을 농촌개발에서 확인 가능한 몇 가지 사례를 검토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현재 에티오피아를 대상으로 한 새마을 농촌개발 시범마을은 다섯 개소입니다. 테베소와 한도대 마을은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시행하였으며 아둘랄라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시행했습니다. 그리고 아디스알렘과 마이맥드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시행했습니다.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의 시행착오 사례를 살펴보기에 앞서 에티오피아 토착 문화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에티오피아 남부 민족인민지역주의 슬로건은 우리의 다양성은 우리의 아름다움이며 우리의 아름다움은 우리의 통일성이다 입니다. 여기에는 에티오피아 역사의 토착적 다양성과 현대의 정치와 문화의 복잡성이 담겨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현재 팔십여 개의 소수 부족으로 구성된 복잡한 상황입니다. 오로모로족 삼십오 퍼센트, 암하라족 이십칠 퍼센트가 인구의 다수를 점하고 있지만 이들 외에도 티그레이족 육 퍼센트 등 여러 다양한 부족이 그들의 토착 문화 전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족 구성의 다양성에 따라 종교도 사십오 퍼센트의 에티오피아 정교, 사십삼 퍼센트 이슬람교와 다수를 점하면서도 여러 종족의 토착 신앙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사진의 오른쪽은 아디스 아바바 대학에 있는 선사시대 암각화 기념물이고 왼쪽은 어느 박물관의 벽화입니다. 이처럼 에티오피아는 고대 이래 현대까지 깊고 강한 역사적, 문화적 맥락이 있으며 자부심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에티오피아는 문화적 다양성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깊은 역사적 연원에 뿌리를 둔 자긍심을 갖고 있습니다. 일례로 현생 인류의 기원을 상징하는 최고의 효석인 루시는 에티오피아의 자부심입니다. 그리고 기원전 십 세기경 에티오피아의 시바 여왕이 솔로몬 왕과 결혼한 신화는 중요한 문화 자존심의 요소입니다. 뿐만 아니라 고유의 문자를 유지하면서 아프리카에서는 유일하게 식민지를 거부했다는 역사적 배경 또한 에티오피아 사람들의 자존심입니다. 이런 배경에 대한 연구가 없어 현지 토착 지식과 개발 사업 사이에 괴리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에티오피아의 토지는 국유지로서 개인의 토지 소유권은 인정되지 않으며 점유와 이용은 배타적인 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개발 과정에서 농촌 지역의 이해관계에 따라 텃세가 강하게 작용합니다. 메켈레 인근 아, 아파르주 다나킬 사막의 농촌개발 과정에서 관개수 운영과 관련한 사업자와 지역 주민 간의 갈등으로 외국인을 대상으로 일어난 살인사건도 토지 이용의 이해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례에서 보듯이 에티오피아의 토착적 요소를 이해하는 것은 농촌개발, 특히 새마을 농촌개발 프로그램 시행에 있어 고려해야 할 요소입니다. 아디스알렘 마을 사례입니다. 마을의 현실을 목도한 봉사자의 소감에는 현지 주민 기술의 낙후와 주민 간의 협동의식 부족, 생활수지 한계 등을 마을의 현실로 평가했습니다. 현장에서 분석한 현실인데 여기에서 우리는 현지 농촌에서 축적하고 있는 토착 지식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은 마을 사업 현장입니다. 마을 입간판에서 새마을 시범마을 상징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은 교량 건설을 비롯하여 사방댐 건설과 관개시설 개선, 안길 포장, 타작마당 대장, 마을회관 부속 건물 건설, 전기공급 등이 대상이었습니다. 아디스알렘에는 마을을 가로지르는 하천이 존재하고 있어 우기에는 통행의 불편으로 인해 도로와 단절되는 마을 구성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포항 문성리의 새마을 사업과 유사한 측면이 있으며 이를 계기로 사업의 관심은 하천에 교량을 건설하는 방향으로 이어졌습니다. 사업의 당위성은 한국 새마을운동에서 하천 교량 건설이 공동체의 결속과 경제적 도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높았던 경험적 교훈과 연결했습니다. 교량 건설을 위해 마을 청년들을 동원하여 마을 회관에서 도로와 인접한 마을을 연결하기 위한 설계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역 기후의 특성상 삼 개월의 우기에만 물이 흘러 통행에 제한이 발생하고 우기에도 일시적인 통행 제한이 발생하므로 마을 주민들이 요구하는 절실한 우선순위에는 없는 시행착오였습니다. 주민들은 교량 건설이 진행되는 동안 일정 부분 임금이 지급되고 또한 한국의 자본으로 건설한 교량은 경제적 손실이 없으므로 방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현지의 기후 특성 그리고 이와 연계한 토착 지식에 대한 존중과 관심의 필요성을 보여주는 사업 사례는 낙차공 건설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소하천의 보와 유사한 낙차공은 주민의 요구에 따라 열 개를 건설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설은 본연의 관개 기능은 적극 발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프리카, 특히 이 지역의 우기를 갖고 있는 기후 특성에 있습니다. 이 지역에는 우기에 집중적으로 비가 내리고 또 우수가 곧바로 지하로 스며드는 기후와 지형적 특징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지 특성과 그에 따른 관개시설 긴급성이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즉, 토착 지식에 관심을 기울여야 했던 사업입니다. 결국 하천의 저수지에 물이 고여있는 기간은 매우 짧음에 따라 낙차공은 관개시설로의 기능보다는 통행로의 기능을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본다면 주민이 이 사업을 요구했던 배경은 오히려 통행로의 확보 측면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관개사업을 다수 시도했습니다. 관개사업을 통해 수도관을 설치하고 공동 빨래터를 마련하였음에도 지역의 기후 특성과 연계한 빨래 습관 등을 고려하지 않음에 따라 이용이 저조했습니다. 우기에 강우량이 집중되고 그 외의 대부분은 건기로 존재함으로써 빨래터 및 수도시설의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지대에 우기의 우수를 저장하여 저지대 농지에 공급하기 위한 저장 탱크를 시멘트와 철근 등을 투자하여 설치했습니다. 이 시설은 저수량의 한계와 건기의 증발, 비록 이를 방지하기 위한 지붕 설치를 추가로 실시하였지만 효과가 제한적이었고 시설은 지속 활용하지 못했습니다. 안길 포장 사업은 마을에서 지속적으로 시행되고 있던 사업이었습니다. 지역의 토양이 비를 머금을 경우 한국과 달리 발이 빠져서 통행할 수 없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멘트를 이용하여 마을 안길 포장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생업을 이유로 주민 참여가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일당을 지급하면서 부녀자들이 적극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현지 조사에 따르면 부녀자들은 한 달 열심히 참여할 경우 도시에서 정규교육을 받은 간호사의 월급만큼의 수입 확보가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농촌개발 사업의 부녀자의 참여율이 높았으며 이를 계기로 여성의 가정에서의 지상이나 자녀교육의 기회 제공 등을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마을회관을 건립하고 부속시설 건립을 계기로 마을에 전기를 공급하였습니다. 사업 결과를 평가하는 과정에서 현지에 대한 관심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손 씻을 곳도 없고 여성 단원도 함께였는데 화장실은 굳이 현지식으로 지었고 창고도 협소하여 철근 및 시멘트 등 값나가는 재료들은 회관 안에 둠으로써 본래 취지가 무엇으로 회관을 건립하였는지 의문이 가는 상황들.
화장실 신축 과정에서 활용성을 고려하지 못한 부분과 더불어 마을회관이 자재 창고로 활용되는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은 봉사자들의 편의가 반영되지 못했고 회관 시설도 현지에서 고가인 자재의 보관에 용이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회관은 사업을 위한 자재를 적치하는 것은 물론 농산물을 보관하는 기능으로 축소되었습니다. 성과는 사업 추진 거점인 마을회관에 전기를 끌어옴으로써 마을까지 전력 공급이 설치되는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역의 불안한 전기 공급으로 인한 활용 한계도 발생했습니다. 마이맥대 마을도 새마을 농촌개발 프로젝트 일환으로 시범마을 조성 대상이었습니다. 사업이 동시에 실시되었습니다. 사업 실시 과정에서 현지인과 외부 봉사자의 토착 지식에 대한 이해와 사업 접근 방식의 차이로 인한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토착 지식을 존중하지 않는 점이 사업 착수의 난점으로 작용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난점을 자존심으로 인식하고 주도권의 확보를 위한 사업의 우위를 실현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예산과 사업을 둘러싼 갈등과 반목은 오히려 이전의 농촌개발 프로그램과 유사하게 현지 토착 문화에 대한 관심과 존중 부족에서 일어나면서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의 시행착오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결국 토착 주민들과의 소통과 존중이 필요한 사실을 반증하고 있습니다. 사진은 마이맥댐 마을의 사업 현장을 보여줍니다. 입구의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 안내판, 그리고 마을회관 입구의 깃, 깃발은 이 사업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재봉교실과 마을 안길 포장과 장터 정비 사업 현장입니다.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의 거점과 마을 주민의 결속을 위해 마을회관을 우선 건립했습니다. 재봉교실을 열어 고가의 장비를 갖추고 마을 여성들이 기술을 습득하고 생산품을 시장에 팔아 소득을 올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우기 마을의 이동 편의를 위해 안길 포장 사업과 장터의 환경 개선을 위한 장터 포장 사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새마을 사업을 적용한 충실한 사업으로 마을의 환경 개선에서부터 주민소득 증대까지 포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들 사업은 한국의 봉사자와 더불어 한국의 새마을 연수를 다녀온 현지 청년의 협조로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사업 성패와는 거리를 두면서 사업 우선순위와 선정, 그리고 착수 전에 에티오피아, 지역사회, 그리고 마을의 관습으로 인식되는 토착 지식을 활용한 관심과 적용은 오히려 갈등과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실패 요인으로는 행정기관의 지원 미비와 무관심, 새마을운동을 물질적 원조로 이해하는 낮은 주민의식 수준, 대가 없는 노동지원에 대한 거부감이 존재하는 마을 지도자의 능력 부족, 그리고 새마을 추진을 위한 조직의 부족으로 보았습니다. 성패 분석의 기제에는 에티오피아는 문화적으로 공동의 이익을 위한 주민들의 자발적 참여 사례를 찾기 어려운 환경이라는 인식이 작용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의 비효율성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현지 경험자의 진술에서 드러납니다.
에티오피아 실정은 모른 채 한국에서 준비해온 프로그램들로 밀어붙이기식의 행사라서 봉사하는 팀들에게도 또 현지인들에게도 실질적인 도움이 안 될 뿐 아니라 현지인들에게 봉사자는 퍼주기만 하는 사람이라는 잘못된 인상을 심어주는 경우도 많았다.
이는 토착 지식과 현지 협업의 중요성을 방증합니다. 에티오피아 새마을 농촌개발 사업에 대한 분석 결과는 한국의 경험을 부식하는 방식의 한계를 드러냅니다. 사업의 선정과 실시 과정에서 단순한 시혜적 차원 혹은 예산 지원의 측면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에티오피아 농촌의 특성을 고려한 사업 조직을 구성하고 리더 육성이 새마을 농촌 개발의 성공을 위한 전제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토착의 마을 조직과는 별개의 새마을 조직 구성을 통한 사업 추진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지적 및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의 농촌이 지니는 가치, 즉 호혜 협동의 구조가 존재하듯이 아프리카 농촌도 예외는 아닙니다. 에티오피아의 농촌도 축적된 시간을 갖고 지역의 환경과 문화의 뿌리를 둔 토착 지식이 있으며 그중 일부가 농촌 조직입니다. 이러한 토착 지식에 대한 관심과 존중의 시각을 부여하여 토착 농촌의 특징과 결합한 농촌개발 프로그램의 개발과 적용은 오히려 시행착오를 줄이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